안녕하세요. 사이트베이 사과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장난감은 Welcome Bunny Get for Dragon. Yeah. 바로 크로즈 드래곤입니다. 일단 크로즈 드래곤 박스가 없는 중고로 샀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모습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습은 일단은 드래곤을 형성하고 있는 모습과 이렇게 위아래로 잘 움직이는 드래곤의 머리, 아래로는 안 움직이는 드래곤의 꼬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접어서 보시면 앞모습이 여우처럼 이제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같이 들어있는 풀보틀은 드래곤 풀보틀입니다. D와 L이고, D는 드래곤, L은 록, 드래곤과 록의 베스트 매치 조합의 풀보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드래곤 풀보틀 같은 경우에는 크로즈 드래곤에게 꽂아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윙 퍼졌다가 확 울리는 소리와 함께 전원이 켜지고요. 일단은 첫 번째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이 처음에 나오는 소리가 나옵니다. 두 번째로 이제 드래곤이 나올 때 소리가 나옵니다. 한번 이 상태에서는 뭐 이게 끝입니다. 한번 풀 보틀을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꽂히는 소리와 함께 아무 소리도 안 납니다. 첫 번째 소리는 크로즈 플레임입니다. 두 번째는 Wake up! 방영주가 이렇게 탁 하고 이렇게 탁 꽂는 때 나오는 Wake up! 그 소리입니다. 그리고 풀 보틀 이렇게 꼽을 때 아까 첫 번째로 나온 소리가 크로즈 플레임일 수도 있고 Wake up! 둘 중에 한 개가 랜덤으로 첫 번째로 나옵니다. 자, 그럼 한번 빌드 드라이버에서 한번 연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필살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신은 Wake up burning get from dragon yeah 이렇게 나오고요. 필살기의 소리는 크로즈 그 드래고닉 피니쉬 이렇게 나옵니다. 변신은과 필살기는 이걸로 끝입니다. 한번 요 크로즈 드래곤의 래빗 보틀을 꽂아보겠습니다. 꽂으면 어떤 소리가 날지 한번 궁금하죠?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습니다. 풀보틀 인식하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드래곤 풀보틀을 꽂던 이런 다른 풀보틀을 꼽던 다 똑같은 소리가 납니다. 한번 작중 마지막 편에서 나왔던 래빗과 드래곤의 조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과 은의 보틀이 아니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오! 보틀이 없어요. 하여튼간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록 풀보틀이 이제 없어가지고 이제 드래곤 풀보틀의 이제 베스트 매치 영상을 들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가봅시다. 그럼 안녕!